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겁쟁이 냄새가 나지? 어때, 브리스? 가서 먹어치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누가 배고플까? 우리 브리스? 적들을 짓밟아 뭉개버리기 전엔 안 돼.
탈론 조심해야 돼. 그렇지. 맛있게 먹어라 이제. 스틸 안 당해서 다행이다. 아! 잠깐만.
너의 악몽이 날 지탱하지.
얘 롱소드에 2포션 같네. 아니 3포션 같네. 그렇지. 피하고 얘 라인 내가 민다.
크나큰
와, 내가 지냐? 아, 씨발. 존나 아깝네. <laughs> 이 새끼 그냥 선점하고 걸고 그냥 맞딜하네. 폐기보소. 여러분 모른 척 하세요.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내는 진짜 아깝게 못 땄다고 해주세요. 당황스럽네요, 되게. <laughs> 존나 세네.
와, 딜교가 뭐 저래? <laughs>
그래야 한다면
모데카이저가 지는구만. 3렙 전에 딜교할 걸 그랬다. 아니, 3렙 되고 나서 딜교할 걸. 너무 미리 앞서갔다.
크나큰 고통을 위해. 어떻게 될지 보자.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그만해. 나한테 불만 있나, 탈론.
이 세상에 난 과정이 있어.
야, 씨발, 존나 세. 아니, 저 새끼 파밍하다 말고 그냥 오네. 아, 또라이 새끼 저거.
고독한 죽음이 다가온다.
참교육 오질나게 당하는구만, 내가. 아, 이 내가 참교육을 오질나게 당하다니. <laughs> 야, 이거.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러분들 미드 리하거든요. 조심하세요. 여기서 넘어와서 나 때리려고 하진 않겠지. 어차피 할 것도 없네. top이나 갔다 와야겠다.
나누면 배가 되지.
top에 한번 뿌려주고, 연설치 박아주고. 그렇지. 더 하자.
그래야
해볼만한데? 아, 존나 아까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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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제발. 안 되냐? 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발, 나 좆됐다. 이거 탈론 온다.
소환사여.
죽거나, 안 죽거나. 알아, 알아.
나이스! 야, 블라디한테 죽을련다.
죽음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개nice, 개nice. <laughs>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아. 이제 팔목보호대 나와서 탈론 이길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보호대 나왔거든요. 탈론 참교육 갑니다. 들어갑니다.
크나큰 고통을 위해.
그러니까 개이득이지 이거 그냥. 탈론 게임 띠껍게 하네. 아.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그렇지. 야, 리신부터, 리신부터, 리신부터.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탈론 노플, 노플.
적을
안 되냐? 야, 제발!
더블 킬.
아! 기모띠. <laughs> 기분 존나 좋다.
어떻게 될지 보자고.
야, 이거 하나 더 사야지. 이 정도인데 설마 탈론한테 원콤 나겠어? 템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내는 원콤 안 날련다. 청갑 하나 더 갈련다. 어? 야, top 미, 아니, 미드 미야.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이거 근데 좀 사려야겠는데? 서포트 안 보이는데? 조심하자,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되냐, 그거? 되나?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샷.
학살 중입니다.
Top 밀자, 이거. Top 밀자.
어떻게 될지.
<laughs> 가자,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밀자, top 밀자. 그렇지, 그렇지. 지리겠습니다, 형님들. 아, 아붙더라. 이럴 달이 언제 왔더라. 존나 지려버리네, 느낌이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돌잼, 핵잼, 개꿀잼, 빅잼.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세주 존나 사기예요. 제가 봤을 때 세주아니가 지금 정글 1tier예요. 세주아니 하세요. 무조건 진짜 세주아니 그냥 개사기야. 지금 리메이크 된 시점에서 너무 좋아졌어, 세주아니.
고독한 죽음이
세주아니 두 번 하세요, 세 번 하세요, 네 번 하세요. 그냥 다 하세요. 제발 그냥 하세요. 존나 좋습니다, 챔피언. 그거 이제 안 아프다.
소환사의
왜 자꾸 까부는데. 나 방어력 124거든? 까불지 좀 말자, 탈론아. 나 방어력 124니까 까불지 좀 말자.
조각낼 시 크나큰 고통을 위해.
문화가 이상한 잡소리 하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돼진다 그러다. 다 일로와, 다 일로와. 그렇지. 일로 와라.
그렇다면
아, 저 안 죽나? 그렇지. 너가 대신 죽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지 같은 새끼. 탈론 그걸 또 살아가네. 아, 아깝다. 밉시다, 이거 그냥 같이. 용 가자고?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그래? 좋은 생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탈론까지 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다. 그치? 야, 미드 다 와봐라. 1대4, 1대4 간다. 어떡하지? 미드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기어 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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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들어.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야, 살려, 살려, 살려. 이 새끼 씨발 스펠 다 쓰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또라이야, 저거. 어? 탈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탈론 진짜 또라이네. 나한테 뭐 원한이 있나? 나 잡으려고 뭐 스펠 다 쓰고 별지랄 다 하는데? 좀 손해긴 한데 그래도 최선이었어, 이게. 이게 최선이었어. 내 최선이었다, 이게.
그래야 한다면
이거 룰루룰루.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한번 한따까리 하자. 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탈론 개또라이네, 저거. 또 저러나, 또 저러. 내한테 원한 있나, 진짜.
어떻게
좀 사이코 같아, 탈론 진짜. 내 피 빠진 거 보고 또 기어 들어오는 거 봤어요? 저 탈론 새끼. 가자. 야야, 끌어봐. 한 명 끌어봐, 한 명 끌어봐. 한 명 끌어. 야, 그게 돼? 안 될 것 같은데. 빼봐. 그렇지. 야, 이거, 나이스. 야, 전령, 전령, 전령. 전령 가자. 애매하면 전령 가자.
그렇다면 좋다. 소환사여
<laughs> 아, 이거 집 가면 안 되겠다. 그렇지. 용전령 두 마리 끌고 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가온
진심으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용전령 두 마리 다 끌고 갈 거니까. 야야야, 여기, 여기. 여기 탈론.
큰 고통을 위해
나 루덴의 메아리 얼마지? 1515원.
이 멍청아, 한 번만 클릭하라고.
야, 랜턴, 랜턴, 랜턴.
파괴했습니다.
<laughs> 개꿀잼, 개꿀잼, 핵꿀잼, 비꿀잼, 존나 개꿀잼. 아, 집 한번 갔다 오고.
큰 고통을 위해.
그렇지. 가자. 이 용가리, 이거 먹고, <laughs> 미드 넥서스까지 가고. <laughs> 이거 먹고 미드 넥서스까지 가면 되겠다. 아, 아닙니다. 너무 볼수록 끌렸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죽어라.
이 판은 근데 솔직히 그렇게 많이 잘하는 것 같진 않았네.
소환사의.
까비. 이 판은 솔직히 팀이 좀 많이 잘해주고 있어요. 저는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하고 들어가는 사람이라서 이 판 버스입니다.
그래야 한다면
확실히 저는. 야야야.
비참함은 나누면 배가 되지.
이거. 저 잡자. 잡았다. 어디 갔어? 야, 야, 용 나온다, 얘네.
어디 보자고.
용전령 끌고 mid nexus 쭉 가자. 이겼거든, 이겼어. 끝났거든. 막는 거 너무 힘든데. 빼봐, 빼봐, 빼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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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간다, 간다.
고독한
용가리 전령 두 마리 간다. 간다, 간다. 야, 잠깐. 박아라! 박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들어가자. 전령아, 빨리 와. 그렇지, 박아라, 박아, 박아. 그렇지. 그렇지! 야.
포탑을 파괴.
존나 좋아, 존나 좋아. 용가리 전령 두 마리 개꿀잼. 개꿀잼, 비꿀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더 가게? 더 가는 거 같아. 야, 이거까지 막는다고 설마? 잠깐, 야, 잠깐만. 콜레각 나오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존나 아깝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끝낼 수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끝났다, 끝났다. 씨발, 이거 끝났다.
파괴했습니다.
아, 씨발. GG! 이 판은 진짜 개꿀잼이었어. 내가 봐도 꿀잼이었어. 그냥 하는 내내 존나 재밌네. 미드 2차부터 넥서스까지 용가리 전령으로 뚫기 성공. <coughs> 성공. 아, 존나 재밌네, 진짜. 아니, 헛웃음밖에 안 나와, 진짜. <coughs> 와, 진짜 개꿀잼 경기였다. 리얼로다가. 열쇠. 나이스, 열쇠. 좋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이 판 재밌게 진짜 봐주셨다면은, 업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업질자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우리 냠냠냠냠 양양님, 보이스로 끌려님, 와인숙성님, MR 미스터 물파스님, KFN 국군방송님 업질자 감사합니다. 켜켜깨님도 업질자 감사합니다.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와, 진짜 개꿀잼 경기였어. 그냥 말이 필요 없는 경기였다. 끄레시님, 클랩 2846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딜량은 오, 우리 팀 중에서 근데 내가 상당히 딜을 잘 넣었어. 물론 딜 챔프가 나랑 바루스밖에 없긴 했는데 만족스럽네. 수고하셨습니다.